준영 오늘 컨디션 어때?
아, 저는 이날을 위해 2주일 동안 갈고 닦았습니다.
아, 갈고 닦았어?
그럼요.
그래. 아, 형님!
어.
아, 안녕하세요. 형 무슨 일이세요?
아, 그냥 해봤어. 나는 경기 못 가가지고.
아, 형님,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준우야, 여기 찍어라, 여기.
진짜로? 한번 봐야겠다.
네. 여기가 형이 사고 난 데야. 이게 내가 사고 난 터널이야.
아,
여기서 씨발 여기서 속도 안 줄여가지고 사고 났어.
아,
아니, 중요한 거는, 나 지난 경기는 간 줄 알았거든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난 경기도 김장하느라 못 갔더라고.
어디요? 아, 맞네. 아, 실합니까?
나 지금 한 달째 시야 공백이야.
그러니까요.
와, 씨, 너네 오늘 이기면 3연승이야?
4연승.
4연승, 그렇죠, 4연승.
와, 씨. 난 한 번밖에 못 이겼는데, 그러면.
아. 지금 영하 몇 도야?
지금 영하 5도입니다.
영하 5도? 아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
아, 시베리아에 온 것 같습니다.
아. 현종님 간단하게 오늘 지금 몇 할이세요?
아, 뭐 또 튜브승이야, 튜브승?
네, 그렇죠. <laughs>
아, 팔아, 딱 팔아 쉬고 있어.
지금 8할이에요?
팔아.
네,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?
일단 버티는 거 내 타석.
<laughs> 알겠습니다. 경쟁.
타점만 하면 민기랑 사이가 멀어질 것 같아.
<laughs>
아, 그냥 민기한테 줬으면 좋겠어. 내가 트로피 만들어줄 거야, 민기 못하면은 내가.
아, 춥지 않으세요, 오늘?
이거 솔직히 이거 미친 짓이지. 이 날씨 야구하는 거 자체가 딱 정신병자 20명 모여있는 거잖아. 양팀 합쳐가지고.
맞아요. 오늘 너무 추워요, 진짜.
와이프가 출장 가서 좋아.
<laughs> 해드릴게요.
안 볼 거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
형 컨디션 괜찮으세요?
컨디션? 아, 너무 추워, 오늘. 용아, 너는 어때?
아, 저는 뭐 오늘 뭐 출루만 해야죠. 형들을 위해서.
오늘도 큰 거 하나 때려야지.
아, 출루를 목표로 하겠습니다, 오늘.
알겠습니다. 형님 오늘 포수시죠?
응.
잘 부탁드립니다.
똑바로 던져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형님 안녕하세요.
오늘의 오프너냐?
네. <laughs>
오늘의 진정한 선발은 나지. 주는 thank you. <clears throat> 내 거.
아, 형 모자 이거 새로 나온 거예요. 제가 드릴게요.
우리 그거.
제가 갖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새로 나온 모자 언더아머.
우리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언더아머 쓰고 하는 거야? 근데 야, 거의 티 안 나네.
상관없을 것 같은데? 티 안 나? 티 안 나죠?
티 거의 안 나. 지금 저거랑.
아, 그러네. 얘랑도 티 안 나.
근데 얘랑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옆에 제가.
아니면 제가 이거 있거든요. 저거 이걸 쓸까요?
준호도 언더아머 있어요.
네네.
이게 좀 더, 조금 더 진하구나.
모자가 세 종류야 벌써.
야, 너무 추워. 이런 진짜 플레이오프 그냥 안 나가는 걸로 하자. <laughs> 직관하자.
오늘 제가 팀을 위해서 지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지고 난 다음에 김재승 승튜브 편집 우리 모두 주목하고 있어. 어떤 식으로 할지. 두 번 맞추면 자진해서 나와라.
네.
<clears throat> 진짜 엄청 아프지.
아, 추워. 아, 준호 내 거뭐 따뜻해 보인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, 추워 추워.
나 그냥 보드 형 그거 갖고 가서 하겠다. 아니, 이거 싸네. 딱 입 가리고.
아, 형님. 아, 형님들 감사합니다. 형님들 감사합니다. 아, 형님 감사합니다, 형님.
아니야. 아.
야, 성훈이 뭐라 그럴까 떨어지도 못하더니 지금.
야, 밑에 자막 두 개 호습이라고 써라.
알겠습니다. 1회 종결자라고 제가 적겠습니다.
야, 경민이 지금 자기 위협받고 있어. 사실 내가 어딜 가도 다 위협할 수 있는 자들이야.
빨 줄 알아.
이 공격 나 반밖에 안 되는 것들.
야, 민기 형.
안 추우세요?
추워 죽겠습니다.
<laughs> 다음 타자 출루 목표로 하양 치고 나가셔야죠.
출루를 목표로.
화이팅 화이팅.
파이팅!
너 바깥쪽 안 맞아.
3이요.
야, 분위기 완전 우리로 갖고 왔다.
보살.
볼 꺼내자.
오늘 2회 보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저를 못 잡을 줄 알았는데,
아, 잡고 레이저 송구.
레이저까지는 아니고,
아, 미쳤습니다.
개인 기술을 이 폼에 존나
괜찮았어요. 아, 형을 위해서 내가 더 열심히 했죠.
봐야 돼.
멋있었습니다. 아, 뭐
이 정도 전쟁이면 내가 미래를 보고 살지 내가.
2회까지 1실점 실합니까?
오늘 좋은데요, 형? 피칭? 아니, 그 심판님이 약간 움찔움찔 계속 하시더라고.
야.
이거를 줄까 말까, 줄까 말까.
아,
아, 좋은 공 많았어 오늘.
중요한 많았다는 거 보니까.
지금 두 분이서 타점만 경쟁 중.
빵빵해야지.
아니 나 타점왕 욕심 없어.
아, 야, 현지 형이랑 타점만 경쟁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의 진짜 자존심의 스크래치야.
민기 먹으라 그래.
내가 업어 키웠어.
아, 민기가 내 타석수 2배야.
진짜.
2배.
아,
타점 1타점 차인데 타석수는 2배야.
아, 내가 업어 키웠어, 업어 키웠어. 야구 처음 할 때, 어? 배트 잡는 법부터 알려줬다고 내가.
알겠습니다.
그거 인정해. 그거 인정해. 그 부분 내가 인정해. 그 부분.
아, 역전당해서 지금 분위기가 침울해졌습니다.
아, 아니요. 분위기 좋아요.
아 그래? 미안.
네, 저희 팀 분위기 안 좋은 적 없잖아요. 아, 그다음에.
나이스 나이스.
네가 투수를 나갈 생각을 친구해진 거라고 생각해.
아, 아닙니다.
<laughs> 형도
저는 언제나 해.
왜냐면 김재승 주자를 내가 다 쳐맞았거든.
예상 못한 타이밍 아니에요?
<laughs> 나는 언제나.
다 불러드리고.
아, 근데 딱 좋았어요.
이거 또 넘기면 되지.
그쵸.
아, nice nice.
아, 배팅 찬스, 배팅.
좀 못 내면 나랑 동무 된다 이제.
괜찮으세요?
화이팅,
아, 빠르다, 빨라. 아, 가비, 가비.
어이구. 이런 게 바로 효율적 피칭이죠.
아, 형님.
재승이 주자는 다 맞아서 내보내고 내 주자는 하나도 내보내지 않는.
아.
오늘 김포리그의 탕블레빈.
그러니까요. 아, 삼자범퇴 지렸습니다, 형님.
아, 이게 야구죠, 진짜.
아, 형 진짜 깔끔했어요.
김재승이 하는 건 크리켓이죠. 바닥으로 내꽂는데.
나 진짜 한타석 만들어줘야 돼. 한타석 나한테.
바닥으로 내꽂는 건 크리켓이고 이런 게 야구죠. 김포의 톰 글래빈이에요.
아.
나의 열정은 스피드건에 찍히지 않아.
형, 한 10개 이하 던졌죠, 지금.
어? 10개 안 던졌어 진짜.
아, 미쳤습니다.
약간 뭐 메이저. 아, 족밥들 데리고 야구하기 힘들다. 점수 좀 내라. 나.
와, 뭐야, 이거! 아, 잡힌다, 이거. 아, 지금 제가 주루사를 해가지고 지금 찬물을 끼얹었습니다. 아, 개역적이다, 내가 진짜. 아, 이거 애매하다. 아, 경기가 끝났습니다.
다 보고 아마 결정되겠네.
우리 아직 프로 가능성 있는 거야?
가능성 있죠.
그래?
다음에 마지막 경기, 네, 다음에 이기면
다음에 이겨야 되나?
재승이가 끌어내렸는데.
가능성 있고. <laughs> 멱살로 자꾸 올라가지 말라고 막 이렇게 끌어내.
우리 추울 때 야구하지 말라고.
아, 형 감사합니다.
그래, 예.
형님들 쉬세요.
연말에 따뜻하게 집에서 네, 귤 까먹으면서 이불 속에
연말에 집에서 보내자. 그래. 생긴 것 같아.
아, 오버워치는 열심히 해야지.
<laughs>
야, 이 정도면은 무슨
PC방 가서 라면 먹고.
아, 오버워치나 해야지. 겨울에 무슨 야구야. 주루하다 미끄러지는데.
이제 더 추워질 텐데 다행히도.
우리가 나중에 재승이한테 고마워할 거야.
아, 그쵸. 그때는 이렇게 추운 날 야구하는 사람들 막 결승하고 있다 그러면
영하 12도인데 막.
주말에 늦잠 자고
재승아 고마워 한마디 해야지.
그, 토요일에, 네, 좀 토요일에
따뜻한 이불 속에서.
너무 좋아.
따뜻하게 좀 오래 자야죠. 형님, 어?
잔류해서 좋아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잔류해서 좋아요.
네, 내년을.
<laughs> 야, 뭐 벌써 잔류된 것처럼 말해.
아, 근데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.
야, 네가 잔류시켰잖아.
아, 형님 오늘
재승이 주루 플레이를 보고 그냥 유혹을 포기했다.
알겠어. 다음에 한번 또 더 열심히
근데 너 주루하다가
게임이나 해야지.
타점왕을 향해.
멈춘 거 내 생각에 그거 잘 나온다.
예. 잘 나오는 게 뭐예요?
고촌 각도에서 니 하다가 이렇게 멈춰 있는 거 나올 거야 아마.
아, 각도에서. 아, 편집 어떻게 잘 해봐야지. <laughs>
그 주루 플레이도 나오나?
그 각이 고촌이
각도가 있을 거예요.
각도가.
일루 각이 나와요.
그 재성이 그 2루에 슬라이딩한 그거 딱.
그거 보여요.
예.
아.
비디오 판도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어차피 전 아웃인 거 알고 있었어요.
저희 진짜 저희 한
<laughs>
오늘 소감 한마디만.
오늘 형들 뭐 연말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뇌주로 한번 했습니다. 면목 없고 할 말이 없네요. 뇌주루 때문에.
한 대 때려도 돼?
네?
한 대 때려도 돼? 한 대만 됐어.
형님들 연말 따뜻하게 잘 보내세요.